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증권시장이란? 증권시장의 정의,
여러분은 시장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파는 농산물 시장도 떠오르고 갓 잡아 올린 생선과 꽃게 등이 있는 수산물 시장도 떠오를 텐데요. 그렇다면 증권시장에서는 무엇을 사고 팔까요? 그렇습니다. 증권시장에서는 증권을 사고 팝니다. 딸기가 너무 먹고 싶은데 시장이나 슈퍼, 마트 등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집에서 아주 멀리 있는 딸기 농장까지 찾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 중간 상인들은 딸기 농장에서 사와서 소비자에게 되팝니다. 덕분에 우리는 가까운 시장에서 편리하게 각종 맛있는 과일과 채소를 손쉽게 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증권시장도 사람들이 주식과 채권과 같은 증권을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고팔 수 있는 시장입니다.
발행시장과 유통시장,
증권시장은 발행시장과 유통시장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발행시장은 말 그대로 증권이 발행되는 시장, 즉 증권이 태어나는 시장을 말합니다. 유통시장은 이렇게 태어난 증권을 사람들이 유통하는 시장, 다시 말해 사고 파는 시장을 일컫습니다. 발행시장은 회사가 증권을 만들어 처음 투자자에게 팔릴 때까지의 과정입니다. 딸기가 도매업자, 소매업자 등 중개업자들의 유통과정을 거쳐 우리 손에 들어오듯 증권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에서 증권을 발행하면 중개업자에 해당하는 증권회사를 거쳐 투자자에게 판매가 되고 회사가 필요한 돈을 얻게 됩니다. 예를 들어 파이회사를 설립하기 위해 자본금이 필요합니다. 자본금을 모으기 위해서는 투자자를 모집해야 합니다. 이때 직접 투자자를 일일이 찾는 건 어렵기 때문에 중개업자인 증권회사에 찾아갑니다. 증권회사는 파이회사 증권을 살 의향이 있는 투자자를 찾아 연결해줍니다. 이와 같이 발행시장은 회사가 증권을 만들어 처음 투자자에게 팔릴 때까지의 과정을 의미하는 일 차 시장입니다.
발행시장이 일 차 시장이라면 유통시장은 이 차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행시장에서 발행된 증권을 사고 파는 시장이 유통시장인데요. 흔히들 증권시장이라고 할 때 우리는 유통시장을 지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통시장에는 구체적이고 조직화된 거래소 시장과 조직화되지 않은 장외시장이 있습니다. 거래소 시장이 일정한 거래 규칙에 따라 거래가 이루어지는 구체적이고 조직적인 안정된 시장이라면, 장외시장은 거래소 시장 밖에서 증권을 사고 파는 비조직적이고 추상적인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거래소 시장의 종류는? 거래소 시장이란?
증권을 사고 팔기 위해서는 증권시장에 참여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증권사를 직접 방문하여 주문을 했지만 최근에는 모바일 앱으로 실시간 주문이 가능해졌습니다. 증권시장의 중개업자인 증권회사는 이렇게 모인 투자자들의 주문을 받아서 증권시장에 대신 제출합니다. 이렇게 모인 주문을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거래하는 장소가 바로 한국거래소가 개설 운영하고 있는 증권시장입니다. 한국거래소가 운영 중인 증권시장에서는 상장된 회사의 증권을 사고 파는 모든 과정이 전산화가 되어 있어 거래 과정이 빠르고 정확하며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장된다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회사에서 발행한 주식이나 채권 등이 한국거래소가 개설하여 운영 중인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에서 거래되기 위해서는 먼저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주식이나 채권 등이 한국거래소의 승인을 받는 것을 상장이라고 하는데, 투자자들이 믿고 거래할 수 있도록 일정 요건을 검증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거래소 시장의 종류.
우리나라 거래소 시장은 현재 한국거래소에서 개설 운영되고 있는 주식시장, 채권시장과 파생상품시장 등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국거래소에서 개설 운영되고 있는 시장의 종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시장입니다. 한국거래소에서 운영하고 있는 주식시장은 유가증권시장, 코스닥시장, 코넥스 시장으로 나누어집니다. 이 중에서 제일 먼저 생긴 것이 유가증권시장입니다. 한국거래소에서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운영을 하고 있으며 규모도 크고 경영실적도 안정적인 중대형 우량기업의 주식이 거래됩니다.
예를 들면 엘지, 삼성, 한화, 현대와 같은 대기업들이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투자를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많이 참여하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유가증권 시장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대형 우량 기업들과 투자자들이 참여하는 시장입니다. 코스닥 시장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정부에서 중소벤처기업의 성장을 독려하기 위해 개설되었는데, 코스닥 시장은 기술주 중심의 미국 나스닥 시장과 유사한 시장입니다. 코스닥 시장에는 주로 아이티, 비티, 씨티와 같은 기술기업과 벤처기업이 주로 상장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된 기업에 비하여 규모는 작으나 성장 잠재력은 큰 기업들이 상장된 젊은 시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코넥스 시장은 이천십삼 년에 개설되었는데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기 어려운 초기 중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시장입니다. 코넥스 시장은 규모가 작아 은행 대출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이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중요한 시장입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투자 위험성은 높기 때문에 코넥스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투자자는 어느 정도 위험 감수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 제한됩니다. 다음은 채권 시장입니다. 채권은 채권을 발행하는 측에서 빌린 돈과 이를 갚기 위한 상환 조건 등을 표시한 증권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돈을 빌리고 이자를 붙여서 갚겠다는 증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식도 있는데 굳이 비싼 이자를 지불하면서까지 기업이 채권을 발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채권은 주식에 비해 대량의 자금을 일시에 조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투자자에게 위험이 없다고 할 수는 없겠지요. 그래서 채권은 발행 주체가 법적으로 엄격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정부, 지방자치단체, 특별법인, 주식회사처럼 신용도가 검증된 곳에서만 채권은 발행이 가능합니다. 한국거래소에서 운영하는 채권시장에서 투자자는 국채, 회사채 등을 표준화된 거래 조건과 절차를 통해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주로 거래소에서는 국채를 위주로 하는 거래가 활발합니다. 또한 기관 투자자가 많기 때문에 거래 단위가 무려 백억 원에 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를 고려해 천 원 단위로 거래할 수 있는 시장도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소 채권 시장에서 거래된 채권의 가격은 회사가 새로 발행하는 채권의 발행 가격을 결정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은 파생상품 시장입니다. 파생상품은 기초자산에서 파생되어 나온 상품을 말합니다. 기초자산에는 주식과 채권과 같은 금융상품뿐 아니라 원유, 곡물, 달러화 등도 포함됩니다. 파생상품은 기초자산의 가격이 변할 때 그 위험을 피할 수 있도록 설계된 상품입니다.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대표적인 파생상품으로는 선물과 옵션이 있습니다. 선물 거래는 기초자산을 장래 일정 시점에 미리 정한 가격으로 매매할 것을 현재 시점에서 약정하는 거래입니다. 옵션 거래는 기초자산을 일정 시점에 미리 정한 가격으로 팔 수 있는 권리를 매매하는 거래입니다. 다만 살지 말지는 미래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